안녕하세요, 콘띠고입니다. 에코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게임을 하시다 보면 여러가지 에코를 볼 수 있게 되는데요. 각각 에코를 이용하면 어떻게 바뀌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보시면 플러스 12 오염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좌측 상단에 오로비스의 응시를 클리어하게 되면 보시는 것과 같이 플러스 9 오염도가 생성되었습니다. 해당되는 에코를 클리어하게 되면 총 21의 오염도가 추가되어 337이 됩니다. 주의해야 될 점은 보스를 잡다가 죽어버리면 오로비스의 응시로 인한 오염이 모두 없어지기 때문에 조금씩 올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염이 337이 되었고 지도 초기화가 되었습니다. 빨간색 에코를 클리어하게 되면 매핑을 하면서 지나온 길을 제외한 나머지 보상들을 랜덤하게 바꿔줍니다.
Before.
에코 아래쪽은 원래 클리어가 안되어 있었고 열쇠 모양이었는데 클리어 이후 문양과 경험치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에코는 지도 초기화와 오염도 감소를 3단계로 할 수 있습니다. 매핑을 하다보면 주변을 많이 밝혀주는 에코는 자주 보게 되는데요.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는 대로 우측과 아래쪽에 가지가 더 많이 생겼습니다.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에코는 내가 받았던 보상을 다시 한번 더 받게 해줄 수 있는 에코인데요.
클리어를 하게 되면 받았던 보상은 매핑을 통해 다시 얻을 수 있게 되지만 길이 원래처럼 뚫려 있는 게 아니라 시작점과 끝점에서 다시 원하는 아이템 쪽으로 매핑을 해야 얻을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콘띠고였습니다.